절대값이 두 개라서 절대값을 없애고 그냥, 그냥 나와 바꿔 나오면서 영 되는 거 생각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x가 얼마고 얼마?
영.
영이나 마이너스 일.
음, 마이너스라고 영이. 그럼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꼭 범위 있어야 돼.
네.
일 번은 x가 누구보다 뭐 한쪽?
마이너스보다 작은 쪽.
일보다 작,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
음, 근데 그냥 나와 바꿔 나와.
바꿔.
바꿔나가요.
응, 동균아, 얘는. 음,
바꿔나가요.
바꿔.
그래서 뭐가 돼?
일에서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천천히 하자. 여기 된 거야.
일보다 커요.
네.
그래서 이거고 넘어가면 이거고. 그래서 얘가 이거까지는 알겠지.
네.
자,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고 그냥 얘가 되는 게 아니라 이렇다라고 쳤을 때 심지어 이런 게 나온 거거든.
아, 네. 아니죠.
아, 그럼 해, 없다.
그래서 아니 아니지.
안 되는. 아,
안 되는 거죠.
이거랑 이거의 공통 범위를 말해줘야 돼.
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이거 이거라고 쳤 마이너스보다 작다라고 쳤는데 이 그것 중에서도 다 되는 건 아니고 심지어 이렇게 얘보다 큰 것만 되는 거야.
무슨 되는데요?
결국 얘와 얘의 공통 범위를 말해줘야 된다는 얘기지. 뭐겠어?
어?
마이너스 이보단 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
마이너스,
작다가 되는 거지 결국은.
네.
아,
자, 이제 두 번째는 여기지.
네.
여긴 x가 어떤 쪽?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다.
응, 그치. 여기 두번 들어가지. 얘 그냥 나와 바꿔 나와.
네.
바꿔.
바꿔나가요.
바꿔 나오고 얘는
나가요.
그냥
그냥 나가요.
그냥 나와서 이렇게 되지.
네.
네.
그럼 얘가 이렇게 되지.
네.
x가 사라졌어.
네.
말이 돼, 안 돼?
안 돼.
아니요.
돼요.
말이 돼, 안 돼?
아, 되, 되는구나.
아, 돼.
그치. 일이 삼보다 작잖아. 말이 되지. 이 말은 뭐냐면 x가 얼마든 상관없이 항상 식이 성립한다 이거지.
어,
결국 이것만 봤을 때는 이제 모든 실수가 다 된다는 얘기야. x가 뭐든 상관없이 무조건 일이 삼보다 작으니까. 이해돼?
네.
근데 무조건 모든 실수가 아니라 이거라고 쳤을 때 이 안에 해당하는 애들이 다 된다 이거지.
네.
그럼 결국은 x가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는데?
아, 돼요.
돼요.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할 차례지. 이건 x가 영보다 어떤 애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은 애들이지. 그 그냥 나와 바꿔 나와.
그냥,
그냥 나오고 얘는
그냥 나와요.
그냥, 그냥.
나가요.
그냥 나와서 얘가 이러지.
네.
오, 오.
이것도 이거라고 쳤을 때 심지어 이런 거지.
네.
결국 x가
일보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일보다 작다. 와.
최종적으로 답은 어떻게 쓰냐?
모든 실수다.
아니야.
아니요?
최종적으로 답은 이 범위, 이 범위 쓴 애들 중에서는 이런 애만 되고, 이 범위에 있는 애들은 이런 애만 되고, 이 범위에 있는 애들은 이런 애만 되고.
x 마이너스 이보다 마이너스
근데 x가 처음부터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네.
크거나
그러니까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거야. 이 또는이라고 하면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를 다 모아야 돼.
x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쪼쪼쪼 가다 마이너스도 작았는데 같아도 되고 이 영보다 작다 했는데 영이어도 되고 쭉 가서 일까지 싹 다 이어지는 거야 결국.
그거 일보다 작.
그래서 답을 이렇게 써야 돼. 예.
어후.
예. 어, 이거 헷갈려서 선생님 단번에 못하겠어요 한 친구들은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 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영, 네. 하고 영에서 일까지 얘가 이렇게 가면서 여기서부터 또는이니까, 응. 또는이니까 이게 빠짐없이 다 이어지면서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답을 써줘야 되는 거지 결국.